안녕하세요. 소망쌤입니다. 오늘은 이미지로 감정을 상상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게 되면 말이죠. 그 상처를 준 사람들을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예. 그 사람을 생각하면 어떻죠? 자꾸 화가 나고 그리고 내 안에 분노만 더 커지게 됩니다. 심리 스트레칭에서는 사람들과, 그러니까 나에게 준 그 사람과 자기 자신에게 남아있는 이 상처로 인한 감정을 분리를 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이미지화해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았던 그 상처들이 사람들마다 다를 수가 있겠죠. 네, 수치심도 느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화가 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부끄러움도 생길 수가 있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 자꾸 그 사건이 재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꾸 자기를 상처를 주는 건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 받은 상처로 인해서 남아있는, 내 마음에 남아있는 감정을 이미지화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처를 준 사람을 자꾸 생각하고 그 사람을 뒤에서 욕하고 미워한다고 해서 술을 마신다 그래서 그 사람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잖아, 그죠? 그리고 내 마음이 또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이제 내 마음 속에 있는 이 상한 감정이 더 이렇게 크게 돼서 내 감정을 더욱더 상하게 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사례를 들어서 얘기를 합니다. 감정을 이미지화할 때 말이죠. 제가 상담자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어떤 그 상한 감정이 이제 들어오면은 그것을 어떻게 뭐냐라고 이제 물어봅니다. 그래서 아이고, 공감을 가지면서 화가 나셨겠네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심리 스트레칭에서는 상담에서 얘기하는 그런 그 반영이나 공감보다는 내담자가 어떻게 느끼느냐, 그걸 먼저 알아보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근데 어떤 감정이 생깁니까? 그렇죠. 그게 좀 미묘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상담자가 어떤 감정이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 버리면은 이 자기가 실제적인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탐색하지 않고 상담자가 준 그 말에 그렇다 이렇게 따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내가 받은 그 상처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감정을 이제 찾아가는 작업이 먼저 필요합니다. 대개 이 사람들이 생각을 감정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생각이 아니라 내가 느낀 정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누군가에게 섭섭함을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섭섭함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지인, 그렇죠? 네, 알고 있는 사람에게, 가까운 사람이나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에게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이게 섭섭하다고 그래서 이거 말을 차마 못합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도 말을 못할 때가 있잖아요. 뭐 가족 간에도 또한 친구 간에도 그렇게 말을 못합니다. 네. 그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그 나이대가 지나가 버리면은 말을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술을 한잔 하시고 그때서 이제 말을 하게 되는 그 경우도 있죠. 그리고 또 직장에서 같은 경우에도 직장 상사로부터 그런 섭섭함을 느꼈다. 도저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서 내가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거죠. 이 상한 감정을 누가 알아주면 좋을 텐데 좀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상한 감정은 이 마음의 쓰레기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쓰레기를 그냥 두지 마시고 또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을 우리가 찾아보는 겁니다. 자, 이 상한 감정이 생겼을 때, 섭섭함이라고 그럴 때 어떤 것을 이제 이것을 이미지화 해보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이미지화 해보세요. 섭섭함이 어떤 이미지하고 맞을까? 네, 상상해 보는 겁니다. 네. 뭐 어떤 창의적인 것도 괜찮아요. 자기 자신이 느끼는 감정, 자기가 느끼는 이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길에서 이제 거의 이제 뭐 낙엽은 많이 떨어졌지만은 낙엽, 네, 떨어진 이파리, <laughs> 네, 이 낙엽을 생각해 봅니다. 이 낙엽이라고 얘기할 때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요즘 길거리에 있는 은행잎들을 생각할 텐데요. 저는 섭섭함이라는 이 단어 속에서 낙엽을 생각하면서 바나나보다도 더 큰 잎, 네, 나뭇잎. 그게 뭐 현재 존재하지 않더라도 상상으로, 네, 생각할 때 큰 나뭇잎이 그게 하나가 아니고 수북하게 쌓이는 것이, 예, 느껴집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감정이고, 네, 제 개인적인 그 이미지죠. 네, 이렇게 상한 감정을 자, 이렇게 바꿔봅니다. 그래서 그냥 뭐 섭섭해요 이런 것보다 그것을 이미지화했을 때 크기가 얼마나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물어보면은 거기에 맞게끔 이제 자기가 느끼는 나뭇잎의 크기를 얘기하겠죠. 그러면은 아, 내가 실제로 갖고 있는 이 섭섭함이 얼만큼의 크기라는 것을 스스로 자기가 이제 알게 됩니다. 아, 내가 이렇게까지 그런 마음이 있는지 몰랐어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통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자, 다른 사람이 저의 섭섭함을 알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까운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공감해 줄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럴 때 참 나 섭섭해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이제 무마시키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 감정을 잘 알아주지 않고 또 거기에서 그런 말, 내가 섭섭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또 내가 좀 쪼잔한 사람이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런 두려움, 또 다른 타인으로부터 대범한 사람이라는 그런 인정을 받고 싶은데, 네, 그런 두려움이나 또는 불편감이 있어서 아이 괜찮아, 뭐 괜찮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자기가 상상할 때와 말할 때는 그 크기를 이미지화했을 때 크기가 좀 다르다는 거, 그리고 실제로 그 이미지화했던 그 크기가 자기 마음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낙엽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낙엽을 이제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는가? 그 수북이 쌓여있는 그 낙엽을, 이 섭섭함이라는 낙엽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는가? 여러분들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습니까? 글쎄요, 뭐 여러분들 거라고 <laughs> 생각 안 하니까 뭐 생각이 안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연이어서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이것을 그 원고를 쓰고 또 영상을 할 때 같은 작업을 두 번 반복하고 세 번 반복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감정을 한 번에 이미지화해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할 때 마음의 감정에 더 큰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은 건 네 번째입니다. 한 번에 연습하고 그리고 또 이제 글로도 쓰고 글로도 다시 읽고 그래서 실제로 얘기하는 게 네 번째인데 다섯 번째가 되겠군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낙엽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 이 쌓여있는, 수북히 쌓여있는 이 낙엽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각자 한번 자기 자신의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낙엽을 크니까 잘게 썰어 보겠습니다. 잘게 썰어서 수북히 쌓아서 그걸 불에 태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불 타는 것을 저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 상상이니까요. 어떤 분들은 눈을 감고 하셔도 좋고요. 눈을 뜨고도 상상이 가능하신 분은 눈을 뜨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 상상이 잘 되고 있고 그 썰어놓은 나뭇잎이 타는 걸 보면서 은근히 좀 쾌감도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불을 태우고 있고 지금도 거의 타고 있습니다. 타고 있는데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 빠른 사람들은 일사천리로 이렇게 휙 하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제 책에도 보면은 짧은 본문 그 대화 상담자와 내담자가 이야기한 것들이 짧게 나와 있지만은 사실은 그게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금방 없어졌다가 아니라 몇 분 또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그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충분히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격이 조금씩 분들은 뭐 불에 태웠다 그러면 금방 다 탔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아, 지금도 타고 있고요. 네, 더 타고 있고 조금 더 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거기 그럴 수도 있죠. 네, 낙엽을 더 가져와서 더 태우겠습니다. 그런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태워졌고 이제는 거의 재가 남았습니다. 이 재를 저는 강에다 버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되는 것도 이제 채워줘야 되겠죠? 네, 섭섭함의 반대, 국어 사전적인 의미를 찾는 게 아닙니다. 네, 섭섭함이 나간 그 자리에 뭘 채우면 좋겠느냐? 저는 기쁨으로 채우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기뻐지는 거, 그 기쁨을 생각할 때 상상하는 그 이미지는 체리. 체리도 작은 게 아니라 아주 큰 거, 큰 탐스러운 체리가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한두 달은 먹어도 될 정도로. 그러니까 이 기쁨이라는 것을 한두 달은 누리고 싶다. 그런 마음이겠죠. 네, 제 마음을 제가 그렇게 알아줬습니다. 그래서 기쁨을 이미지한 큰 체리로 만들어서 그것을 상상합니다. 이것을 상상할 때에 제 배에서 무언가가 빠져나가는 것이 느껴지면서 가슴에는 설레면서 기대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네. 여러분도 가까운 사람에게 이제 섭섭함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그 감정을 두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체리를 먹는다. 그 체리하고 기쁨하고 이렇게 이미지, 체리라는 그 감정과 또는 아주 기쁨이라는 감정과 체리를 이렇게 접목시킨 거죠. 그래서 체리를 먹는다 생각할 때 내 안에 기쁨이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심리 스트레칭입니다. 여러분의 상한 감정을 그대로 두면은 쓰레기에서는 악취가 납니다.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하시도록 자기 자신을 잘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망쌤이었습니다.